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는입니다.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미니어처 만들 때 사용하는 도구를 한번 소개해 볼 거예요. 근데 도구는 제가 진짜 없고요. 세공봉이나 노트봉도 없어요. 그래서 일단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미니어처 토핑 소개할 때 많이 보셨죠? 많이는 아니고 보셨을 건데 일단 여기에 같이 담아두고 있고요. 그러면은 이거는 파스텔인데요. 제가 사용한 거 따로 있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드리자면 요 부분 하고 이런 거, 여기 요 두 칸, 여기 그리고 여기 갈색 계열 그런 거를 많이 사용해요. 원래 그림 그리려고 샀는데 그림 그릴 때는 가루가 너무 많이 날리고 소프트 파스텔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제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조금 요즘에 좀 추워졌잖아요. 그래서 감기 기운이 조금 있어서 목소리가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건 천사점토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있고요. 문구점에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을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유광바니쉬가 없거든요. 그래서 유광바니쉬 대신 사용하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인데요. 얘는 커터칼이에요. 이거는 그냥 자꾸 은폐코드에 넣어놓으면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 넣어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질감 표현할 때 사용하는 여행용 칫솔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1,000원인가 2,000원인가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3개 1,000원으로 2,000원인가 잘 모르겠어요. 까먹었어요. 옛날에 사서. 이거는 파스텔 주로 채색할 때 사용하는 아이들이에요. 이건 핀셋 두 종류 다른 종류가 있고요. 머리카락. 이렇게 이거는 미니어처 용품 판매하는데 인터넷에서 구매했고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정리해주고 올게요. 맞다. 그리고 여기 몰드도 있는데 몰드는 나중에 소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미니어처 도구 소개를 해봤는데요. 진짜 별거 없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이상해졌어요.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안녕.